oh she's drinking in the bottom right now Don't try to go there oh what is that it's a little piece of carrot can come here oh can can't even turn this thing off the here there's a little water bottle <laughs> uh-oh uh -huh. Let me see? <laughs> Hello, can you please turn off the batteries? Batteries turn off, please. Oh, Yo, it's Grandpa's birthday today. today. Mm -hmm. I got him a Home Depot birthday present. <laughs> <laughs> what do you say? Home Depot. Home Depot? Happy uh, ah. birthday! How are you looking that? Wow. Uh, say happy birthday, Grandpa! Happy birthday, Grandpa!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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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I have to give him a call. Happy birthday, Grandpa! Do you love me? Say, I love you! Heidi, happy birthday, Grandpa! the remote control is broken. Happy birthday, Grandpa! We love you. Heidi! What you guys doing, Dadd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uh, 안녕하세요. 남편이 뭐 하는 거야? 토끼야 아빠. 아빠 토끼. 멜로디 책 읽어요? 어? 우주는 사랑의 한국 책을 오늘 바로 3월 25일인데 저희 할아버지 저희 시아버지 오늘 생신이세요. 오늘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사실 잠깐 잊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어뭐 별거 아니지만 남편이 오늘 치과를 가야 돼가지고 일을 쉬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아버님이 아 점심에 같이 하려고 하는데. 제가 너무 정신이 없다 보니까 뭐 준비를 못 했어요. 사실 저희 먹을 것도 없어요. 그래서 한국마트도 아직 못 갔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음식을 해드려야 되지만 오늘은 죄송하지만 저희가 시켜 먹으려고 시아버님이 점심에 잠깐 들리시기로 했어요. 집이 대략자에 가깝기 때문에 아빠 이 오케이? I survive. 나패이 지금 머리를 언제 자는지 진짜 오래돼 가지고 I feel bad. I told you guys I was g o n get a haircut u t t s o busy. What 너무 kind 너무 of, 바빠요, 진짜. 아, too, so. 돈도 너무 많이 써 가지고 <laughs> 돈 없어. 없고. 아, 농담이고 뭐 머리 자를 돈은 있어요, 사실. 그렇지만 너무 바빠 가지고 지금 뭐 이것저것 신경 쓸게 사실 되게 많아요. 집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일이 너무 많아 가지고 다시 머리가 되게 아픈 일이 많은데 <laughs> hey, 아무튼 이제 급한 거를 해야 될것 같아서 저는 지금 남편이 생서 오늘 그동안 못했던 차고 가라지 정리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12시 정도에 메롱. 시아버님이 올래시어이거든요 그때 되면 이제 같이 음식을 시켜서 <laughs> 먹으려고요 야, 너무 죄송하지만 저 너무 바빠요 진짜 지금 너무 너무 잘하셔요 지금 집이 조금 바뀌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데 보여 드릴게요. 아직 지금 정리를 못해 가지고 너무 지저분하긴 한데. <laughs> 지금 보시면 여기가 저희가 아일랜드를 만들 곳인데 지금 캐이 하나가 안 왔어요. 여기 마이크로웨이브 케빈에서 원래 이쪽에 어야 되는데 일단 저희가 이렇게 바꿔 놨거든요. 그래서 이 상판 무추블락 올릴 수 있게. <laughs> 근데 마음에 들어. 애가 그러니까 더 잘라야 돼요, 사실은. 더 옆으로 밀어야 되는데 일단은 저희가 공간이 없어가지고 요리할 공간이 없어서 이렇게 해놨어요. 와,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사실은. 그리고 여기에 하는 카운터탑도 4월 2일 날 다음 주 금요일 날 next Friday 네, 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백스프레이시는 마지막으로 하려고 여기 타일을 붙일 예정인데. 이게 오고 나면 카운터 타입이 되고 그면 정말 지저분하네요. 근데 굉장히 마음이 좋아요. 여기서 여러 가지를 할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큰 식탁이 없잖아요. 근데 식탁형 쓰려고큰 아일랜드를 만들었거든요 What a o 가 자는 동안 어 어. 잘가이아 저는 가라이 청소를 해보려고요 여러분 아마 추격을 받으실 거예요. 저희 가라지를 보시면. <laughs> 그리고 저 위쪽에는 이게 지금 보기 안 좋잖아요. 어서이렇게 되는 거를 할 예정인데 아직 못 만들었어요. 근데 곧할 예정입니다. <laughs> 일단 급한 것부터. 붙여 때리. Thank you. 사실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하면서 너무 풀아봄들이 계속 생겨가지고 <laughs> 문제들이 계속 나타나서 근데 굉장히 좋아요 이거 I really l i 고 e h e r e 이게 완성이 되면 굉장히 잘쓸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어, 카운터탑은 나무색이랑 다른 또다른 느낌의 카운터탑을 저희가 골랐어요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사실 굉장히 심해요. 이게 되게 큰갈아지긴 한데, 차를 두대 댈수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이쪽에 다 쓰레기. 저희가 많이 버렸는데도 이렇게 많아요. 왜냐 제가 집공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뭘 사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캐비넷이랑 같이 온 나무판이거든요. 이 위에 캐비넷이 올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이런 쓰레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오늘 정리를 조금 해보려고해서팔수 있는 거는 팔고, 아이고. 팔수 있는 거는 팔고, 그 쓰레기를 한쪽에 모아 놓으려고요. 그래서 지금 가라지를 쓸 수가 없거든요. 사실은 저 뒤에 굉장히 캐비넷이 공간이 많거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Let's d 지금 이제 정리를 조금 하고 있는데 <laughs> 멜로디 스쿠터를 찾았어. Find your scooter. <laughs> 헬멧도 찾았어요. 저 어디 있는지 몰랐는데. 여기 앞에 있는 거는 팔려고요 이제 팔 것들을 앞에 빼놓고 뒤에를 <laughs> 정리해 주는데 잠깐만 네요 그래도 조금 나아지고 있어요 아 웃기다 이거 가볼게요 출 여기 <키우는구나? 웃음> <우리> 엄마 봐봐 <먹어봐. 웃음> 네, 거의 다 만들었어요 로디 엄마 봐봐 아 예쁘다 진짜 내이빙 스튜디오를 만들었어 응, 레이빙 스튜디오를 만들었어 내가 레이빙 스튜디오를 만들었어, 너한테 완벽해 아 진짜 귀여워 <laughs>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왜냐면 저희가 저기 뒤에 있는 쓰레기를 다 버려야 돼서 일단 저기 모아놨어요, 그래서 한꺼번에 버리려고 그래도 많이 나아졌어요. 이거는 예전에 쓰던 집중이 쓰던 사람이 두고 간 건데, 얘들은 팔아보려고 작동을 되긴 되는 거거든요. 그래도 아까보다는 많이 나아졌죠, 여러분? <laughs> 이제 점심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일단 이거 씻으려고 너무 더러워서 이거 씻고 이제 점심 먹을 시간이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할아버지가 오셨어요. <laughs> 할아버지 좋아요? it yeah, it was really bad is this, know there is this is there? <laughs> why do you stay you <laughs> here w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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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smiles so cute okay. i need you know today's grandpa's birthday let's turn this so one <laughs> <laughs> You're so funny. <laughs> okay, I give you a snack. Wow, Yeah, she's <laughs> hey come here come here i'm Come i'm coming i'm do you want to talk say come here i just want to have a fighty whoa she's fighting oh you did it oh you did it come here come here Yeah. Are you gonna be a ballerina, soccer player? That would be. <laughs> Hi, Eddie. Who Who's Edie? Who's Edie? It's Grandpa. Papa. See, Pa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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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do you live with that? Oh. Uh oh. oh. you have some cute kids that's for sure